우리 카파가 밥을 안 먹어요. 아, 뭐지? 밥맛이 없나 우리 카파가? 어머나 세상에, 카파야, 너가 오늘은 더워. 엄마야, 이게 뭐야? 너 땅굴 파가지고 너가 더워서 이렇게 해놓은 거야? 응? 카파야, 응? 뭐야, 엄마가 얘기하는데, 응? 들은 척도 안 하고. 카파야, 너 어디 아파? 왜 밥을 안 먹어? 응? 카파야, 너 뭐야, 여기 땅굴을 왜 파놨어? 카파? 너 왜 땅을 이렇게 파놨어? 얘기해봐. 카파야. 응? 카파야, 너 어디 아파? 응? 카파야. 카파야. 왜? 엄마가 미워? 응? 뭐야? 엄마가 너 예뻐서 그러는데 왜 그래? 응? 응? 뭔데 얘기해봐. 카파야. 응? 너 왜 밥도 안 먹고, 응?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들은 척도 안 하고 왜 그래, 카파야. <laughs> 카파 삐졌구나 너. 응? 삐졌어? 카파야, 뭐야? 일어나. 카파야? 일어나 빨리. 너 뭐야 이거 땅굴을. 응? 카파야, 일어나. 응? 뭐야? 응? 카파야, 일어나 빨리. 빨리 일어나. 일어나 빨리. 카파야. 응? 응? 카파 일어나. 카파야. 엄마 왔잖아. 빨리 일어나. 카파. 카파 일어나. 너는 좋은 게 필요가 없어. 응? 그 좋은 집을 지어줬는데 이빨로 다 물어뜯고, 응? 너 여기 맨바닥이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, 응? 만들어서 해놨더니 이것도 이렇게 다 부셔놓고 이거 뭐야? 어? 이것도 부족해서 이제 땅굴을 파놨어? 뭔데? 너 그리고, 이 살구나무를 이렇게 다 성질난다고 다 부러뜨리면 어떡해, 카파야. 어? 너 저번에 사과나무도 다 부러뜨려서 다 죽이더니 이제는 살구나무까지 죽이려고 그러나 지금? 어? 카파야.
야, 너 때문에 남는 게 없어 집에. 응? 도대체가. 그래, 가순아. 카파야, 밥 먹어. 가순아. 카파 왜 그래? 너 네가 얘한테 한 소리 했어? 응? 너가 얘한테 한 소리 해가지고 지금 얘 시무룩한 거야? 가순아? 응? 카파! 이놈의 새끼 마. 응? 카파야, 시무룩하면 안 돼. 응? 알았지? 하품하고 있어, 엄마가 얘기하는데.